네, 안녕하세요. 정진하이테크에서 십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해낸 다용도 건조기입니다. 자, 요게 높이가 얼마냐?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이 미터까지 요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요렇게 내려가지고 바닥에서는, 자, 요거 한번 보실래요? 네, 요렇게 전환해 가지고, 네, 어디까지? 바닥에서부터, 네, 지붕 높이까지. 자, 여기다가 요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나오죠? 좁은 공간에서 짠! 돌리면은 구십 도가 돌아갑니다. 네, 기가 막히죠? 네, 요렇게 사용하시고, 자, 이 방향이 또 마음대로 램프가 요렇게 보시나요? 네, 또 요렇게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또 얘를 옆으로, 네, 요렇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마음대로 돌죠. 요 밑에 한번 보시면 바퀴 폭이 바퀴 속까지 쑥 들어갑니다. 건조가 가능하죠. 네, 어느 장소 어디에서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건적외선 히터입니다. 마음대로 공간에 장애 없이 제품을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좁은 공간에서 짠, 높이 조절, 짜잔, 짜잔, 마음대로 가능합니다. 바퀴가, 바퀴 또한 그레이팅에 빠지지 말으라고, 네, 그레이팅에 빠지지 않는 넓은 바퀴. 그 다음에 굴러다닐까 싶어서 서포트, 이 서포트를 조아 놓게 되면은 그냥 굴러다니지 않고 고정을 딱 시킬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뒤쪽을 쫙 보시게 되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고 타이머가 있어서 내가 이십 분이면 이십 분, 삼십 분이면 삼십 분 시간을 세팅해 놓게 되면은 원하는 시간에 자동 점멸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용량이 기존에 전원 콘센트, 전용 콘센트가 아닌 아무 콘센트나 갖다가 마음대로 찍어서 사용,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점 팔 킬로와트 용량입니다. 공장에서 필요한 다양한 제품은 유비로 다용도 건조기 많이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